예, 결과물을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그래서 dimension reduction을 앞에서 같이 optimize 되어 있는 세팅으로 수행을 했더니 다음과 같이 쭉 나왔습니다. 그래서 function value, 이 function value가 무엇을 나타내는 것이었죠? 앞에서 보면은 function value 요 부분에 있었죠. 요거는 response curve에 대한 것이었죠. 그래서 거리에 대한 squared distance의 거리에 대한 것이 되겠습니다. 당연히 줄어야 되겠죠? Travel distance를 줄여야지 데이터의 perturbation이 줄어든다는 얘기였습니다. 그래서 10.36, 뭐 10.35, 10.34 이렇게 쭉 떨어져서 어디까지 떨어지느냐? 약 8까지 떨어지게 됩니다. 요 8까지 떨어지는 부분까지 오면서 그때의 XY 혹은 normalized V에서의 V 좌표를 봤더니만 벡터를 봤더니만 0.7, 0.7이었습니다. 0.7, 0.7은 같은 equal 값이다. 그죠? Equal 값이기 때문에 사실상 그 라인은 이 45도 diagonal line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45도 diagonal line 되겠고 그 다음에 이것을 V로 표현한다 하였을 때, 이것을 V로 표현한다 하였을 때 unit vector였잖아요. 그래서 1,1이 안 되는 겁니다. 만약에 1,1이 되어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이것의 norm은 1 squared 플러스 1 squared 되어 있는 형태고 이거는 2가 되겠죠. 그래서 normalize를 하기 때문에 1분의 루트 2분의 1, 루트 2분의 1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됩니까? 2분의 1 플러스 2분의 1 루트 2분의 1의 squared 이런 세팅인 거죠. 이렇게 하면 1이 나와서 V가 normalize 있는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요게 1 나누기 약 1.4라고 하면은 0하고 0. 해서 어떻게 됩니까? 여기 또 0, 0이 들어가면 이 1에서 이렇게 하면서 10, 10이 되었고요. 그죠? <laughs> 이고 그 다음에 0점하고 0 하면 7 하면 7, 4, 28, 7 해서 98, 20 해서 0.7 드드드드 이런 값이 나와야 되겠고 잘 나왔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각했던 대로 잘 나왔다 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요거의 위치 값을 잠깐만 살펴본다고 하면 요게 1,3 지점이라고 하고 여기가 3,1 지점이라고 하면 어떤 상황일까요? 여기가 아마 2,2 지점일 겁니다. 2,2 지점일 것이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여기가 0,0 지점이고요. 그 다음에 2,2 지점 여기가 이렇게 되어 있고 요거 조금 찌그러져서 이게 90도처럼 안 보일 수 있는데 90도입니다. 이거 왜 90도인지 한번 따져볼까요? 어떻게 따지면 되겠습니까? 여기서 요거는 1 squared 플러스 3 squared 이거는 10이 되겠고요. 그렇죠? 요건 어떻게 되겠습니까? 2의 squared 플러스 2의 squared는 8이 될 것이고요. 그죠? 요것은 어떻게 됩니까? 요것은 2 마이너스 1 squared 플러스 2 마이너스 3 squared니까 1 squared 플러스 1 squared 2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10은 8 더하기 2 뭡니까? 피타고라스 정리죠. 그래서 90도가 되는 것을 보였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minimum travel로 이렇게 수선의 발로 이렇게 내렸으니까 이 선에 대해서 잘 되어 있다고 볼 수 있고 2,2는 요 수선 요 diagonal 위에 있죠. 2,2니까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minimum distance로 travel하는 하나의 dimension을 줄여보는 그런 일을 해봤습니다. 하나의 dimension을 줄여봤습니다. Dimension 하나 줄였으면 이제 뭘 할 수 있을까요? 아하. 하나 줄였으니까 또 한 번 더 줄여볼 수 있지 않을까요? Iterative하게 dimension을 줄여볼 수 있고 언제까지 우리가 원하는 dimension이 남을 때까지 dimension 개수가 될 때까지 줄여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가 iterative하게 dimension reduction 어떻게 할 것인지 따져봅시다. 자, iterative하게 dimension을 reduction 하는 것 자체의 아이디어는 이상한 바는 아니죠. 왜냐하면은 이렇게 해가지고 차원을 하나 줄여가지고 projection 되어 있는 상태에서는 또다시 이것은 뭐 어떻게 됩니까? 또다시 차원 축소의 문제가 되기 때문에 이거는 뭐 같은 문제가 recurring해서 일어나는 것일 뿐인 것이죠. 사실 문제의 본질은 달라지지는 않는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projection 되어 있는 결과를 빼서 다시 projection 해야 되겠죠. 안 그러면 처음에 선정되었던 그런 direction V dimension direction이 계속해서 다시 선정될 거니까요. 그래서 V가 V 방향으로 projection 되어 있는 것만큼 정보를 없앤 상태에서, 그거는 이제 표현됐다 치고 없앤 상태에서 다음 V는 어떤 것이 될까를 따져봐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information을 제거해야 된다. Dimension reduction operation 통해 가지고 V가 만들어지고 그렇게 만들어진 V가 만들어진 부분 그 몇 개의 K개를 이용해 가지고 만들어졌던 V라고 하는 이 벡터에서 이 XIK라고 하는 이 dataset의 정보, 즉 projected 되어 있는 파트에서 오리지널 데이터를 뺀 이 차이가 이게 사실은 뭡니까? Remaining 데이터인 거죠. Remaining information인 거죠. 데이터에 의해서 표현된. 그래서 요거를 우리가 optimize 해야 되겠다. 요걸 대상으로 우리가 새로운 V를 찾아봐야 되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요거 자체는 어려운 수식은 아니죠. 요거는 이제 프로젝트 되어 있는 포인트고 프로젝트 포인트 위치 계산하는 법은 우리가 계속 했었죠. 그래서 우리가 원 데이터에서 V로 내적해서 뭡니까? Length를 알아내고 V 방향으로 그 length만큼 가게 되면 프로젝트 되어 있는 포인트가 나오게 되고 그 projection 되어 있는 포인트는 우리가 그 V를 이용해 가지고 표현하게 될 것이니까요. 그거 빼고 나머지로 다음 dimension이 만들어져야 되니까 그 정보를 XIK에서 즉 dataset에서 빼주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이제 우리가 이 수식을 정돈하고 나면 이제는 우리가 이것을 for loop 형태로 업데이트 수식을 만들 수 있게 됩니다. 예를 들면 다음과 같이 for를 0 to 우리가 원하는 이거는 우리가 desired number of dimension이라고 합시다. Desired number of dimension을 k라고 정의하게 되면 desired number of dimension k개까지 우리가 iteration을 하는 겁니다. Incremental하게, iterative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무엇이냐? Squared distance가 minimize 되는 v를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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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오게 만드는 것입니다. V0번째, V1번째, V2번째 해서 V large K번째까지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이 과정을 거치고 나면 우리는 K number of vectors를 찾을 수 있게 되고 이 K개의 벡터를 principal component라고 부르고 이것을 우리는 principal component analysis라고 부르는 것입니다.